특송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마가복음을 시작하는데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일 장 일 절을 음, 다시 한번 읽읍시다. <clears throat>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마가복음을 <clears throat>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마가복음을 통해서 주신 그 메시지를 영접하고 또 우리의 캠퍼스와 우리의 입 가운데 새로운 복음의 사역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부터 마가복음이 가르치는 대로 우리의 신앙 여정을 따라가고자 합니다. 마가복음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첫째, 마가복음은 복음의 시작을 선포합니다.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께 초점이 있습니다. 아들에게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예수는 여호와는 구원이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수아인데 신약에서는 예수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면서 사람입니다. 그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에 대한 헬라어의 번역입니다. 우리말로는 구세주, 구원자라고 하지요. 그 그리스도의 본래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구약에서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에게 올리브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입니다. 마가복음은 그 복음의 시작입니다. 복음이라는 말은 복된 소식, 즉 기쁜 소식입니다. 이 단어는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알리는 그런 소식이고 또 황제에 관계된 일을 알렸을 때 썼던 표현입니다. 로마의 초대 황제가 옥타비아누스죠. 그는 이렇게 비석에다 적었다고 해요. 신의 생일은 세상을 위한 기쁜 소식의 시작이다. 여기서 신은 그 신입니다. 하나님을 말해요.
시작이란 태초나 원인을 뜻합니다. 태초는 시간에 있어서 새로운 시작의 시점을 나타내고 원인은 모든 존재의 제일 원인, 기본 원리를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기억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창조와 같은 새 시대가 시작합니다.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의 시작입니다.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는 복음의 시작입니다. 이 시작이 당시 교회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당시 교회는 사실은 이 사실을 이미 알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이 구전 말로서 이미 전해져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당시 교회는 말로 전한 그 내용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글로 기록했으니 그것을 우리는 마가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왜 말로 내려온 것을 글로 기록했을까요? 좀 더 바르게 전하고자 함이었습니다. 좀 더 격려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당시는 로마 제국이 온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로마 황제는 세상의 신중 하나로 숭배받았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교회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계속해서 지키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너무 강하고 교회는 너무 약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배웠듯이 황제 네로는 교회를 무시무시하게 박해했습니다. 육십사 년 로마 시내에서 큰 화재 사건이 났는데 그 모든 책임을 교회로 돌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콜로세움의 구경거리로 전락했습니다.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 순교했습니다. 교회는 기쁨이 아닌 슬픔을 겪었고 희망을 품기보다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은 그런 그들을 향해 격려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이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기쁜 소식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야 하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초대교회의 그 느낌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걷는 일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속 가치와 세상 문화의 도전이 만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물질의 풍요와 삶의 안락함은 믿음의 길을 걷는데 돌부리와 같습니다. 이런 시대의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변함없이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복음은 오늘 우리에게도 복음의 시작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며 신앙의 여정을 역동적으로 시작하기를 기대합니다.
아멘.
복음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어떻게 시작하는가?
둘째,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전파합니다. 자, 이 절을 보십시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이사야의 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메시아 앞에 보내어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선구자 세례 요한을 보내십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합니다. 어떻게 그는 준비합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는데 그는 그분이 오실 길을 곧게 합니다. 이 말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조상들로부터 유래했습니다. 선지자는 조상들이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올 때 먼저 그 길을 닦도록 외쳤습니다. 이 말씀에 근거하여 요한은 무엇이라고 전파합니까? 사 절을 보십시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인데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죠. 광야는 일상생활로부터 분리된 장소입니다. 한편 광야는 신학적인 장소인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만나셨던 곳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나온 그 백성을 광야에서 만나셨고 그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요한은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면서 광야에 왔습니다. 죄라는 말은 표적에서 벗어난다, 목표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회개는 그 마음의 변화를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낮추고 비우는 행위입니다. 자기 중심적이거나 이기적인 삶의 방식을 버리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을 뜻합니다. 요한은 이 메시지를 전파하면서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요한이 광야에서 이 메시지를 전한 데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뜻이 있습니다. 유다에는 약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일종의 말씀의 암흑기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마침내 광야에 나타나서 그 백성에게 말씀을 전파합니다. 이 모습은 구약의 약속이 신약에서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요한의 메시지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옵니다. 그들은 자기 죄를 고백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이런 행위는 회개하는 삶의 표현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려는 결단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유대인에게 일어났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은 혈통적으로, 전통적으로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미 선택받았다는 자부심이 강했잖아요. 그러나 요한은 그들에게 회개를 요구했는데 그들은 그 메시지를 영접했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일은 새 역사가 시작했음을 뜻합니다. 한 사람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면 하나님 안에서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요한은 어떤 삶을 삽니까? 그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엘리야를 연상하게 하지요. 그는 메뚜기와 야생 꿀을 먹습니다. 그는 선지자답게 삽니다. 그는 누구를 증언합니까? 자, 칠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게 오시나니 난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첫째로 그는 자기보다 능력이 큰 분을 증언합니다. 그분은 요한보다 뒤에 오실지라도 능력면에서는 요한보다 앞섭니다. 둘째로 그분은 요한보다 신분이 높습니다. 요한은 그분의 신발끈을 풀 수도 없습니다. 당시 천한 노예가 손님의 신발끈을 풀고 발을 씻겼습니다. 요한은 사백 년 만에 나타난 하나님의 선지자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런 요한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또 그분과 요한은 어떤 점에서 다릅니까? 팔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어서 죄를 용서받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성령님께서 죄를 용서하셨음을 나타내십니다. 따라서 그분은 사역면에서 요한과 다릅니다. 물세례는 겉으로 나타난 일이라면 성령 세례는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물세례는 물에 잠기는 일이라면 성령 세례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일입니다. 성령님은 역사 이전에도 계셨고 활동하셨습니다. 그런데 역사 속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물세례와 성령 세례가 당시 사람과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당시 상황은 특수한 상황이었습니다. 요한이 물 세례를 줄 때 죄를 용서받지 않았고 성령님께서 세례를 주실 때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물 세례는 죄를 용서하는 세례가 아니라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한 준비 단계였던 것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성령님께서 먼저 일하심으로써 예수님을 믿고 그 후에 물세례를 받습니다. 죄 용서를 먼저 받고 그에 대한 표시로 물세례를 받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됐습니까? 그 일은 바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의 선지자답게 예수님의 오심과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사역을 증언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오셔서 무엇을 합니까? 셋째, 예수님은 시험을 받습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은 갈릴리 나사렛부터 요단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실제로 사신 곳은 갈릴리 나사렛입니다. 유대와 갈릴리는 상당한 거리와 함께 상당한 지역 감정이 있었죠. 갈릴리에 이방 사람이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 북쪽에서 예수님이 남쪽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기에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당신을 죄인처럼 여겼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처럼 물세례를 받으심은 죄 용서가 필요한 그 세대와 함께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 일은 장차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죽으시는 그 대속의 죽음을 예수님께서 미리 보여주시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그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죄인으로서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그 백성과 함께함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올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첫째로 하늘이 갈라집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여기서 눈여겨볼 단어는 곧입니다. Immediately, 즉시. 특징적인 부사인데 이곳에서 처음 사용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이 말이 아주 자주 나옵니다. 보통 새로운 사건이나 극적인 새로운 단계를 도입하기 위해 나옵니다. 그것은 이야기의 생생함을 더하고 힘을 더하고 극적인 전개에 귀를 기울이도록, 기울이도록 돕습니다.
하늘이 갈라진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더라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동안 하늘은 닫혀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이 소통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늘로 향하는 길이 열립니다. 이제 이 땅을 뛰어넘어 하늘로 이르는 새 시대가 열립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둘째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로 내려옵니다. 비둘기 같이란 비둘기 모양보다도 성령님의 오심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데 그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제야 오신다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며 약속된 그리스도이심을 뜻합니다. 성령님은 처음부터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셋째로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습니다. 앞에는, 앞에서는 광야에서 소리가 있었는데 이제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신분 정체성을 공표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분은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이 사실을 당시 교회와 오늘 우리에게 선언하는 겁니다. 알려주는 겁니다. 복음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사역은 바로 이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삼위 하나님이 함께 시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무엇을 합니까? 곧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냅니다. 문자적으로는 성령님은 예수님이 어떤 저항도 하지 못하도록 강하게 압력을 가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무엇을 합니까? 십삼 절을 읽읍시다. 시작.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사십이라는 숫자는 구약에서 역사적인 의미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사십 일 동안 어, 시내산에 있었죠. 또 이스라엘 백성은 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도 사십 일 동안 광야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심도 이런 역사적 상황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대적자이죠.
그는 상징적 존재가 아니라 실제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을 대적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일을 벌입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시험하여 죄를 짓도록 했습니다. 그 사탄이 오늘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예수님은 들짐승과 함께 했는데 천사가 수종듭니다. 천사들이 수종들더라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천사들의 사역은 본질에서 예수님의 영적인 필요를 섬기는 일을 하지요. 들짐승은 사탄의 시험을 상징한다면 천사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성령님과 함께 시험을 감당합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시험받도록 하시면서 동시에 예수님과 함께 시험을 감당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시험받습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시험받습니다. 예수님이 시험받으신 목적은 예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사역을 시작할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사실을 당시 교회가 깨닫기를 바랍니다. 당시 교회는 견디기 힘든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로마 사회는 신자를 돈으로 유혹했고 협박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믿음의 길은 꽃길이 아니라 가시밭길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 길에, 자신들의 길에 대해서 회의했고 계속해서 걸어갈 힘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살리는 힘은 무엇입니까? 시험을 받고 이기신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의 신앙 여정을 새롭게 시작하도록 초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오랫동안 동행했던 이 메시지를 처음 듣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도록 격려하고 손짓합니다. 삶의 무게에 눌려서 힘들어하는 캠퍼스와 이웃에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그분에 관한 기쁜 소식이 시작했음을 전하도록 마가복음은 우리를 초대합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여정을 시작하고 캠퍼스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시작하도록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은 우리의 신앙 여정을 새롭게 시작하도록 초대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여정을 시작하고 캠퍼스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시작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